여러분, 경찰 조사는요, 스피드 퀴즈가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요, 질문하면은 곧바로 대답을 하려고 그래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경찰이 지금 이 질문을 왜 했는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사전문변호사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검사 출신 변호사가 알려주는 경찰, 검찰 조사 중 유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로펌에서는 경찰조사, 검찰조사 받으러 가기 전에요, 의뢰인한테 이 자료를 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조사 준비하세요 라고 연습을 시킵니다. 오늘은 그런 것들을 가감없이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실관계를 시간순으로 정리해서 선후관계를 정리해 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많은 분들이요, 경찰조사 그냥 가시면요, 경찰이 시간 순서대로 쭉 물어보겠지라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경찰이 자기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것부터 물어보거든요. 시간 순서대로 정리를 해서 선후관계를 명확히 하고 있어야 경찰이 전체 사건 중에서 어느 포인트를 물어보고 있는지 기억을 할 수 있고, 그래야 답변을 할 수 있고, 그래야 오해의 소지가 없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모든 질문에 즉답 피하시고 질문의 취지를 충분히 생각해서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경찰 조사는요, 스피드 퀴즈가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요, 질문하면은 곧바로 대답을 하려고 그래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경찰이 질문했을 때 내가 뭐라고 답변할지 생각하시고 답변하시고, 특히나 경찰이 지금 이 질문을 왜 했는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가급적 짧게 하고 답변이 길어질수록 꼬투리 잡혀서 추궁의 단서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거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경찰서에 가가지고 경찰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오해의 소지가 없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답변하고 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이제 안 좋습니다. 특히 경찰관은 분명히 요거에 대해서만 물어봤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질문 범위 바깥에 있는 것까지 다 답변하다 보니까 괜히 꼬투리 잡힌 경우가 많으니까요. 경찰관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간단 명료하게 답변하시고, 내가 왜 이렇게 답변하는지에 대해서는 경찰관이 또 물어보시면 답변하실 뿐이지 그거에 대해서 추측해서 답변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입니다. 질문이 사실에 관한 답변을 구하는 것인지 의문을 구하는 것인지 구별하실 필요가 있고요. 의견이나 판단을 묻는 거면요, 대답하기 어렵다는 취지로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경찰 조사는요, 여러분의 의견이라든가 판단을 묻는 곳이 아니에요. 사실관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경찰관님, 이거는 정당방위였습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때 그 사람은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준강간이 아닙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에 대한 판단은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조사를 하고 있는 경찰이나 검사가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판단은요, 궁극적으로는 판사가 하는 거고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검사가 하는 겁니다. 경찰관한테 내가 아무리 의견이나 가치 판단을 얘기해도요, 그거는 유의미한 자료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관이 그거에 대해서 판단이나 의견을 구한다고 한다면요, 수사관님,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좀 판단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답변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사실에 관한 답변을 하더라도요, 기억이 명확하지 않다면 기억하는 한도 내에서 진술하는 거다라는 걸 명확히 하셔야 됩니다. 수사관이 물어봤을 때요, 수사관님, 제가 나머지는 잘 기억나지 않고 다만 제가 기억하는 한도 내에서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것이 조서에도 기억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입니다. 내가 그 사건이 발생할 당시에는 몰랐던 사정을 나중에 알게 되었다라고 한다면요, 그거를 구분하지 않고 진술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답변하실 때 구분해서 진술하셔야 됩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돈을 빌려줬어요. 그런데 그 상대방이 알고 보니까 신용불량자였어요. 근데 그건 내가 나중에 알게 된 거잖아요. 예, 뭐 친한 친구여가지고 돈 갚을 능력 없는 것도 알았고 여러 군데 채무 있는 것도 알았습니다 라고 마치 내가 돈을 빌려줄 시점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얘기하면요, 어, 이 사람은 기망을 당하지 않았네 라고 해서 사기범죄에 대해서 무혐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건이 발생할 당시에 알고 있었던 것과 내가 나중에 사건이 진행이 되면서 알게 된 것을 시점을 구분해서 반드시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입니다. 처음 보는 서류나 혹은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서류를 제시하는 경우에는요, 즉답을 피하고 추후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서류인데 혹은 처음 보는 서류인데 마치 내가 그걸 알고 있는 것처럼 해서 답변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경찰관은 어떻게 하냐면요, 선생님 이 서류 아시죠? 당신 뭐 서명도 되어 있는데 그럼 아는 서류 아니에요? 이러면서 그 자리에서 즉답할 거를 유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 넘어가면 큰일 납니다. 처음 보는 서류다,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요, 선생님 제가 이거 오랜만에 봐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혹은 저는 처음 보는 서류입니다. 서류 한번 파악해보고 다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즉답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잘 하셨더라도요, 그게 문서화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찰조사 마지막 다 끝난 다음에 내가 한 답변이 제대로 기재가 되어 있나, 내가 언제 알게 되어 있는지 시점적으로 구분이 되어 기재가 되어 있나, 혹은 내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범위를 드리는 거다 라는 게 답변이 되어 있나, 내가 오랜만에 봐서 잘 기억이 나지 않으니 다음에 답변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냥 모른다 라고만 기재되어 있진 않은지 내가 경찰 조사 이후에 조서를 확인하는 것까지 깔끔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없는 말을 하시라, 거짓말을 하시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내가 충분히 잘 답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오해 소지가 남길 만큼 조서에 기재되지 않게 하시라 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